입장하려고 왔는데요. 솔드 아웃 됐대요. <laughs> 시내를 떠나갑니다. 마드리드 오토차역입니다. 기차역이 굉장히, 여기는 무슨 열대 지방 같은 식물원처럼 돼 있네요. 광활한 마드리드 역입니다. 안개가 강물처럼 보여요. 특이하게 생긴 산이 있네요. 그라나다로 가는 도중에 이런 평원이 있어요. 근데 저 산이 우뚝 솟았네요. 마이산 같아요. 그라나다에 도착했는데요. 저 뒤에 눈 쌓인 산이 있어요. 혹시 추운 걸까요, 여기? 스페인 그라나다에 도착했습니다. 그라나다역은 참 작네요. 그라나다의 첫 풍경입니다. 진짜 저 멀리 지금 날씨는 따뜻한데 산에 눈이 쌓였어요. 가로수 좀 보세요. 정말 탱글탱글 탱글 열매가 열렸어요. 뜬금없이 나타나는 그라나다 대학교네요. 이렇게 그라나다 이쪽 골목이었어요. 여기였네요. 여기입니다. 오늘은 그라나다에 좀 저렴하고 평이 좋은 호텔로 했는데 굉장히 분위기가 재밌네요. 요렇게 예쁜 꽃이 핀 발코니 앞에 정원이 있네요. 여기 정원도 아름다운데요. 여기 방이 이렇게 넓네요. <laughs> 의자 벌써 우리가 집 놨는데 의자도 있고 창문도 이렇게 예쁘게 있고 밖에 보여요. 테이블 있는 거 <laughs> 너무 그리워요. 테이블에서 뭐 작업도 좀 했으면 좋겠어요. 화장실도 넓고요. 욕조도 있어요. 물론 목욕은 안 하겠지만 예뻐요. 약간 분위기가 뭔가 <laughs> 좀 낭만적이네요. 굉장히 예쁜 광장이 나타나네요. 저 멀리 또 분수가 있어요. 이쪽도 예쁜데요. 여기 동상이 있어요. 동상이 있는데 그 밑에 할머니도 앉아 계시네요. 여기는 완전 봄이 온 것 같아요.
추억의 병 코카콜라예요. 여기서 밥을 시켰는데 코스로도 음료수, 맥주 다 포함해서 10유로씩 있네요. 그라나다에 오니까 물가가 살짝 좀 저렴해진 걸 느끼겠어요. 이 병콜라 귀한 거 아시죠? 우리나라 옛날에는 병콜라가 있었는데 요즘은 찾아보기가 힘들어서요. 병콜라 보니까 너무 반갑네요. 자, 스프가 나왔는데요. 닭 국물 스프인 것 같아요. 이거는 토마토와 라이스라고 했어요. 이게 에피타이저처럼 나왔어요.
라고 그래서.
피시를 시켰는데 anchovy 튀김이 나왔어요. Anchovy 맞나요? 저 거리에 쓰레기통이 여러 개로 있습니다. 저기에 박스를 넣는데 박스가 접지도 않은 채 끝도 없이 들어가요. 아마도 제 생각에는 저 밑에 통로가 있어가지고 밑으로 계속 저장 공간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신기하네요. 이따가 한번 열어봐야겠어요. 여기에 이렇게 파란 거, 노란 거 여러 개가 있네요. 궁금한 거를 <laughs> 계속 한번 지켜보고 싶은데요. 알함브라 가는 버스를 탔습니다. 1인당 1.4유로 버스비.
Thank you.
그럼 한 2,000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와, 올 때도 이거 타면 되잖아.
제가 버스를 타고 이런 자리에 앉을 때 너무너무 주저했어요. 앉을까 말까 하다가 앉았는데 노인분들이 올라오시면 양보를 해야겠다고 얘기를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여기에 해당되지 않을까요? 시니어인데? 남편은 완전 시니어고 저는 살짝 시니어인데? <laughs> 아, 너무 웃기네요. 그냥 앉아 있어도 되겠습니다. 알함브라에서 내렸습니다. 저 빨간 버스를 타고 C32 버스를 타고 여기 왔어요. 옛날에 단체 관광으로 왔을 때랑은 좀 분위기가 다르네요. 지금 오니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. 알함브라 입구예요. 정말 알함브라 궁전의 추억을 연주를 들어야겠네요. 들어가는 길도 이렇게 예뻤네요. 이렇게 물도 나오고. 아, 이렇게 예뻤던가요? <laughs> 이 아래 보라꽃들이 아주 가득 피었어요. 예쁜 꽃들. 노란 꽃 너무 예뻐요. 아, 멋있어. 와. 이 풍경이 나오는데 굉장히 설레네요. 지금 영상으로는 그렇게 막 감동적이지 않은 것 같은데 이 환경이 펼쳐졌을 때 너무 와 감탄 소리가 나왔어요. 입장하려고 왔는데요. 솔드 아웃 됐대요. <laughs> 세상에. 그런데 내일 다시 오면 되냐 그랬더니 내일도 안 되고 이번 주 내내 솔드 아웃이래네요. 표가 다 팔렸대요. 인터넷으로 했을까요? 아, 그런 줄 모르고 그냥 왔는데 아까 산책길이 굉장히 아름다워서 알함브라 궁전을 안 들어가도 될 것 같고 저 뒤쪽으로 내려가면 또 길 따라서 가면서 예쁜 성이 있으니까 거길 산책하고 가겠습니다. 못한 것에 대해서 그렇게 아쉬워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저 옛날에 한번 딸과 와서 정말 아름답게 산책을 했고요. 오늘은 그냥 딴 옆에 동네를 걸어 다니겠습니다. 그것도 좋은 산책이겠죠. 아까 이쪽이 입구인 줄 알고 산책을 했는데 그 산책을 참 잘한 것 같아요. 저쪽이 알함브라 궁전 쪽인데 이 근처가 다 알함브라 궁전 벽이고 그래요. 못 들어갑니다. 그러네요. 여기가 알함브라 궁전 쪽이네요. 근데 우리는 사이길로 동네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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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어갔어요. 그 길이 참 예뻤어요. 꼬마들이 또 보고 있어요. 아이들이 지나간 이런 한적한 곳을 또 산책합니다. 한적한 곳이 더 좋아요. 근데 이 알함브라 궁전 성 밖이 왜 이렇게 아름다운가요? 저 나무도 그렇고 진짜 멋져요. 아, 꽃도 많이 피었어요. 여기 굉장히 기분이 좋은 게 꽃들이 피고 굉장히 날씨가 좋아서 봄이 온 것 같아서 이렇게 기분이 좋네요. 건너편의 집들도 성 못지않게 아름다워요. 정원이. 아, 예뻐요. 분수가 나타났어요. 여기 뭘 기념하는 문구인가요?
아, 쫄쫄쫄쫄 잘 나오고 있습니다. 그라나다의 분수였습니다. 그라나다 알함브라 궁전 바깥의 천연 분수네요. 시선 머무는 곳 어디 하나 아름답지 않은 곳이 없네요. 걸어온 이 길도 아주 아름다워요. 여기도 알함브라라고 써 있는데 이쪽은 뭔가요? 이것도 알함브라의 일부인 것 같은데 엄청 아름답네요. 이 집 너무 예쁘죠? 저희가 알함브라 궁전에 왔는데 이번 주가 모두 입장권이 솔드 아웃이래요. 그래도 뭐 어때요? 이 세상이 아름다우니까 알함브라 궁전 그 담 옆으로 걸었던 시골길도 예뻤고요. 지금 여기 알함브라 궁전의 부속 건물인 것 같은데 이렇게 산책할 수 있는 곳이 다 예쁜 것 같아서 좋습니다. 알함브라 궁전 쪽에 분수. 이 분수와 같이 있는 저 집 앞에 풍경이 너무 예뻐요. 진짜 예쁘네요. 바깥에 있는 상점이 참 예뻐요. 아, 이렇게 그림들이 예쁘게 있네요. 요거 한번 따라 그려보고 싶네요. 아, 진짜 예쁘네요. 아, 요 집 너무 예뻐요. 요쪽에 호텔 아메리카라고 돼 있는데 왜 이름이 아메리카일까요? <laughs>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요. 아, 요 집이 예쁜데. 이거 호텔 아메리카라는 곳인데 아, 예쁘네요. 저쪽이 저희가 못 들어간 알함브라. 예, 풍경도 예뻐요. 뒤에 벌이 우 하고 있어요. <laughs> 근데 예쁜 꽃 앞에서 찍고 싶어서 이렇게 찍어봅니다. 여기 예뻐요. 알함브라 궁전의 일부 유적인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도 이렇게 안에 들여다보고 <laughs> 있어요. 저 노란 꽃이 이 벽돌 그 불그스름한 빛깔과 너무 잘 어울리네요.
알함브라를 들어갈 수 없는데 이 마지막 문에 창살 너머에 이렇게 풍경이 보이네요. 이 구역 제일 시끄러운 사람이 아니라 시끄러운 건 새입니다. 새소리 좀 보세요. 엄청 외치고 있어요. 나무를 이렇게 매끄럽게 깎을 수가 있나요? 세상에. 면도하듯이 깎았어요. 우리를 지켜주는 개. 귀엽네요. 다리가 굉장히 길어요. 또 이런 공간이 나타났어요. 저쪽으로 전망이 쫙 펼쳐지네요. 여기 왔던 생각이 납니다. 여기서 우리 딸 이 회랑에서 예쁘게 찍었는데, 생각이 나요. 오늘 날씨가 굉장히 더워서 다들 반팔을 입고 있어요. 그런데 저 멀리는 눈 쌓인 산이 보입니다.